성공사례 따라잡기 이어집니다. 오늘 이번 주는요, 이제 박준남 매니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주간 모의계좌 수익률 일 위를 기록하셨기 때문인데요. 오늘 한번 인사부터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오늘 시장도 정말 좋았고, 그리고 이제 매니저님이 알려주신 종목들도 오늘 흐름이 괜찮았어요.
네.
그리고 또 뭐 실전 모의 계좌에서 에스맥 이야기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오늘 에스맥 흐름 장난 아니었는데요.
예, 일단 어제 가지고 나왔던 종목 한번 보는 게, 예, 투, 투명하고 또 한 오 일 정도 계속 봐야 되니까요.
네. 어, 네, 리뷰를 해주셔야겠죠? 음. 네.
어, 어제 두 종목을 가지고 나왔죠. 메디포럼 제약과 팬엔터테인먼트. 한 종목은 메디포럼 제약은 오늘 한 어제 종가 대비 오천삼백팔십 원이었는데 음, 오늘 오천육백사십 원까지, 사십 원까지, 어, 상승을 했고요. 일단 사 점 팔 퍼센트 정도까지 상승을 했고, 팬엔터테인먼트, 어, 두 번째 종목이죠. 이건 대선 테마주이기도 하고 실적주이기도 하고요. 그런 관점에서 가지고 나왔는데 전일 종가 대비해서 사천백육십 원, 사 점 이육 퍼센트, 어, 달성을 했습니다. 어, 오늘 제가 어제 이제 그 성공, 이 고고쇼를 시작을 했잖아요. 그래서 어제 편입한 종목이 있어요.
네, 맞아요. 음.
실전 계좌에 했는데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와 함께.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아나운서님께서 에스맥. 네. 지금 오늘 시장에서도 그 코로나 십구 관련해서 백신 치료제, 이게 진짜 뜨거운 것 같아요.
네. 혈장 치료제들이 오늘 진짜 크게 움직이더라고요.
이죠? 예, 예, 맞습니다. 끝날 것 같으면 뭐 계속 다시 한번 계속 릴레이로 가고 있는데, 이게 우리나라에는 아직까지 좀 그런 부, 어, 우리나라 이제 그 피크는 찍었지만 유럽이나 뭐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한참 지금 전쟁 중이잖아요. 뭐 코로나 십구와 관련해서. 그래서 아마 그 부분 때문에 해외 유럽 쪽에서 가-, 그 이슈 때문에 가장 계속 붙어서 보고 있는데, 어제 제가 힌트 실전 계좌에서, 음, 이 에스맥을, 어, 제가 편입을 해가지고 종가때 편입을 했습니다. 종가때 편입을 했는데 이 에스맥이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 이유는, 어, 전자다트 공시 들어가 보면요, 자회사라고 있습니다. 그 자회사가 있는데, 음, 이번에 코로나 십구 관련해서 항체 관련해서 항-, 이게 면역력이죠. 어떻게 보면 바이러스와 싸우는 그런 부분인데, 그 관련해서 삼백억 정도 투자도 단행을 에스맥에서, 어, 공표를 했고요. 최근에 그 박원주, 어, 특허청장께서 또 이 자회사를 방문을 하면서 이게 좀 이슈가 받은 것 같아요. 그런 부분도 있고, 또 관련해서 이제 뭐 십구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나오진 않았으니까 나올 때까지는 꾸준하게 이슈가 계속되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힌트 계좌 바로 오기 전에 확인해 보니까 오늘 수익이 한 천팔백만 원 정도 이 에스맥으로 그렇게 그 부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또 이번 주에 꾸준하게 지켜, 지켜보시면서 이런 종목들을 제가 또 편입할 수 있으니까요. 잘 보시고 투자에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네, 모의 계좌에서 이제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메디포럼 제약과 팬엔터테인먼트 이제 어제 관심주로 꼽아주셨으니까요.
네.
이번 한 주 동안 좀 우리가 한번 잘 지켜보도록 할게요.
네네네.
그러면은 이제 오늘 또 알려주실 관심주는 어떤 종목일까요?
네, 오늘 종목은, 음, 좀 발음하기가 힘듭니다. 위지윅 스튜디오입니다. 예.
음, 위직 스튜디오는 뭐 씨지라든지 영화와 관련해서 함께 움직이는 종목이잖아요.
네. 네.
음.
저도 여기 매일경제티비에서 방송을 하면서 뭐 뒤에 또 멋있는 화면, 또 컴퓨터 그래픽과 함께 그런 부분들인데요. 최근 들어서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위지윅 스튜디오 하면 아, 좀 생소할 수도 있고, 우리 최근 들어서 미스트롯, 미스터 트롯 보시게 되면 가수가 나왔을 때 결승전에 보면 뒤에서 화려한 그 영상 보이지 않습니까? 영상. 그 영상들이 다 씨지 영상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 영상들이 실제 현실로는 구현하기 힘들죠. 세트로. 그러다 보니까 컴퓨터 그래픽 기술을 이용한 건데요. 이게 최근 들어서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어, 우리 그 많은 사람들이, 전 세계 사람들이 스마트폰이나 모바일 사용량이 삼 퍼센트, 칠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왜? 이동 제한이 있다 보니까 그런 관점에서 영상 컨텐츠 만든 기술인데요. 어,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미 넷플릭스하고 디즈니에서 기술력을 인정받은 회사입니다. 헐리우드에서. 그래서 이번에 보면, 어, 앤트맨 스와프나 뭐 신비한 동물사전, 거기에 실질적으로 씨지, 어, 씨지 작업을 참여를 했고요. 보시게 되면 이제 이런 기술들이, 이 컴퓨터 기술들이 왜 이렇게 앞으로 발전되냐면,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나 찍을 때, 뭐 컨텐츠를 영상 찍을 때 유튜브도 마찬가지, 마찬가지고 지금 이런 미디어 시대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컨텐츠를 계속 홍보를 하고 뭐 관련된 그런 업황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우리 유튜브에서도 구독자, 구독자를 많이 유치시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합니까? 그런 관점에서 보시게 되면 이런 컨텐츠 제작이나 홍보나 그리고 드라마 관련 모든 영상들이 컴퓨터 이 그래픽 기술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이런 업체들이 많지가 않아요, 사실은. 왜냐하면 진입 장벽도 이게 되게 높고 이런 기술을 가지려면 보통 십 년 이상 노하우가 있어야 됩니다. 엔지니어가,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죠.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되겠고요. 어, 씨지 현상, 씨지와 브이에프엑스는 뭐냐? 씨지는 컴퓨터 그래픽이지만 브이에프엑스가 이게 시각 특수효과입니다. 우리 뭐 드라마 같은 데 보면 뭐 한, 한 이백 년 전쯤으로 가는 모습도 보이고, 어떻게 보면 오백 년 전쯤으로 가는 모습도 보이고, 천 년 앞으로 가는 모습도 보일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가상현실이라는 거죠. Virtual Effect Expression. 그렇죠. 가상현실 구현인데요. 그런 부분에서도 우리나라에서 독보적인 회사이고, 영상처리 특수효과 부분에서는 일 위죠. 그리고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본사의 건물을, 빌딩을 하나 가지고 있으니까요. 탄탄한 기업이다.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지윅스튜디오요. 이제 미디어와 관련한 종목으로 묶을 수 있겠습니다.
예.
요즘에 뭐 집콕족들이 늘어났다 보니까 미디어 관련주들이 움직이면서 이런 씨지, 음. 또 이제 디지털 그래픽과 관련한 종목들도 함께 반응을 하고 있으니까 음. 위지윅스튜디오도 한번 이번 한 주 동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어서요, 좀 이제 실전 모의 계좌도 한번 좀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서서 에스맥도 수익률이 상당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네, 네.
예. 한 두세 가지 정도 빠진 게 있는데 좀 곁들이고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천십구 년 대비해 제가 실적을 좀 못 보여, 못 보여드렸는데, 음, 이천십구 년에 이천십팔 년 대비 매출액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성장을 했고요. 예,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니까 오십억에서 육십억이니까 한 오, 삼, 십억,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성장을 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이천이십 년 이제 실적 아니겠습니까? 이건 그 성장주입니다. 서-, 실적과 함께 같은 성장주인데 이번에 시장에서 좀 눈여겨볼 게 작년에 사백억인데 이번에 시장, 시장에서 팔백칠십억을 내놨어요. 매출액을. 더블이죠. 근데 영업이익도 작년에 육십육억까지 나왔는데 이번에 백삼십삼억 정도로, 그 정도로 이천이십 년에 시장을 좋게 본다는 거예요. 이 회사에. 그러니까, 어, 중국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완다그룹에서도 마찬가지고 넷플릭스, 디즈니, 그리고 국내의 그 방송사들 있죠. 많은 수주를 맡기 때문에 이 회사를 거쳐가지 않는, 어, 컨텐츠는 없을 것이다. 그렇게 시장에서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그래 보시면 되겠고요. 어, 한 가지 좀 덧붙, 덧붙이자면 넷플릭스하고 아마존하고 디즈니하고 유튜브 쪽, 구글 쪽이죠. 관련해서 무려 구조 원 투자를 단행을 하면서 앞으로 빅데이터 산업에 대해서 컨텐츠, 영상물 제조, 씨지 효과는 계속 늘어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전략도 함께 세워주셔야죠.
네, 한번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위직 스튜디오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보시게 되면요. 지금 현재 코스닥 좋은 종목들은 실적이 좋고 성장하는 종목들은 제가 알기로는 거의 한 원금 부근까지는 아니더라도 원상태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의 부, 어, 코로나 사태가 일어나기 전까지 가격대는 다 회복을 했습니다. 사실은. 근데 이 종목을 보게 되면 가격 전략을 보겠습니다. 음, 지금 지점이 한 정확히 반 정도밖에. 근데 지금 실적이 좋고 오히려 성장하는 기업인데 어떻게 되겠습니까? 허리 넘어섰으니까 이에 오천오백 원까지 충분히 달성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가격 전략을 정확히 제가 한번 단기, 중기 관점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코로나십구 아니었으면 이 가격대 볼 수가 없는 거죠. 지금, 지금 같은 경우에도 전저점 사천오백 원 이하인데요. 어, 저는 좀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벼운 종목이니까 육천오백 원까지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적과 함께 같이 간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지금 사천이백 원이니까 제이의 제삼의 코로나십구가 나오지 않는 이상 삼천오백 원 정도 예, 잡으면서 대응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지윅 스튜디오 손절가고 매수가, 어, 목표가까지 확인을 해주셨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무료 방송도 있잖아요. 뭐 시간 너무 짧아서 많은 이야기 못 하셔서 에스맥 이야기 많이 <laughs> 하고 싶으실 것 같은데 무료 방송 몇 시에 예정돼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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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섯 시에 무료 방송, 예, 실전 모의계좌 이백구십팔 퍼센트 오셔가지고 직접 확인하시면서 손실 계좌 어떻게 복구할 건지 한번 눈으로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뭐 오늘 시장 상승으로 마무리가 잘 됐는데 내일 장에서 어떻게 보세요?
네.
왜냐하면 어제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음.
오늘 시장도 이제 갭을 떠서 출발하게 될 거고 음. 조금은 이제 장 마감에는 조금 약해질 수도 있다는 말씀 해주셨거든요.
음.
음. 내일 장은 어떻게 보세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중요한 말씀입니다. 시장에 따라서 비중을 어떻게, 어, 조절하느냐. 근데 지금 시장은요, 어차피 이제 급락은 나오진 않아요. 예, 뭐 틀릴 수도 있지만 급락은 나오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에 대해서 종목별 수익률 싸움이에요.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되고요. 시장이 뭐 크게 뭐 미국이나 유럽 쪽에서 뭐 확진자, 제 새로운 국가가 뭐 확진자, 확진자 수가 늘어가지고 엄청난 사망자 수가 나왔다. 그러지 않는 이상 시장은 다시 한번 요동칠 그런 확률은 적다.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되고, 시장은 걱정하지 말고 종목별로 대응하자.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일단 시장 쉬어갈 수는 있겠지만 뭐 폭락장이라든지 이렇게 걱정할 일은 없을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내일장에서도 대응 잘 해보시고 무료 방송 통해서 또 종목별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전략 한번 잘 세워보시기 바랍니다.